안녕하십니까, 산들바다입니다.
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
무주에 있는 산양삼 농장은 자연 그대로 키우고 있거든요.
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
산양삼을 자연 그대로 풀이나 아니면 작은 나무들 이런 속에서 자연 그대로 그냥 견디고 그렇게끔 키우고 있고, 그렇게 키우다 보니 잡나무나 풀 속에서 산양삼이 잘 견디지를 못하고 도태되는 게 많더라고요.
But all will be okay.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 I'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.
그래서 여기 경기도 화성에 있는 이 산양삼 농장은 2년차 됐습니다.
I thought I would never.
올해가 이제 2년 차인데요. 2년 차 여기 화성에 있는 농장은 잡목이나 풀을 다 제거를 해주고 깨끗이 키우고 있습니다. 3, 4년 정도 이게 관리를 해주면 삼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지난해 산양삼 씨앗을 뿌린 건데 풀도 없애고 그 다음에 잡목 이런 걸 다 없애줬더니 삼이 예쁘게 이렇게 쭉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이게 2년생인데 여기 보면은 2구로 해서 나오는 거 있고요. 저 1구짜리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는 삼이 오히려 솟아날 정도로 이런 중간에 이런 나무, 잡나무 이런 게 있거든요. 여기 산양삼 밭에 여기 잡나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잡나무를 낫으로 이렇게 잘라주고 있습니다. 이런 잡나무 이런 거를 이렇게 잘라주면 산양삼 밭이 깨끗해집니다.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 중간에 이런 나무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깔끔하게 해주고, 잡나무를 제거해주면 6월이나 7월 달에 잡나무를 잡풀을, 잡목을 제거해주는 것보다 일이 반 아니면 그 이상으로 줄거든요. 그래서 미리 이런 나무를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해주면 여기 밑에 있는 이런 산양삼이 이제 자랄 겁니다. 또 관리를 잘 해가지고 산양삼을 한번 제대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길이가 좀 길어가지고 이게 이름이 장낫이라고 그러네요. 일반 철물점이나 아니면 농자재 센터 이런 데 가보면 이거를 아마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가격은 한 여기 써 있는 게 약 한 8,000원 정도 가네요. 가볍고 그 다음에 요 날이 길지 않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하고 부담 없이 쓰다가 낫 안 들으면 또 갈아서 쓰거나 아니면 그냥 교체를 해서 쓰면 됩니다. 풀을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.
여기 이렇게 풀을 오늘은 이쪽에 이런, 여기 보면은 뭐 이런 풀들이, 잡풀들이 꽤 있어요. 잡풀들이 꽤 있는데 이런 거를 이제 이쪽에서 여기서 이제 다 제거를 해줬습니다. 그래서 여기 깔끔하게 여기는 산만 지금 있거든요. 산만 이렇게 쭉 있는 거, 요 풀같이 보이는 게 다 삼입니다. 2년 차 되니까 이 삼이 이 낙엽을 뚫고 올라옵니다. 저 정도 낙엽을 뚫고 올라오기 때문에 내년에는 낙엽을 불어내지 않고 그냥 이제 놔둘 예정입니다. 낙엽을 이제 썩으면 거기에 이제 토양도 좋아지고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송풍기를 불어내다 보니까 비가 오면 여기에서 빗방울이 장마철에 빗방울이 이렇게 떨어지면 이 삼이 파이더라고요. 오히려 낙엽을 그냥 놔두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모로 한 3년 정도만 잘 가꾸면 노동력이 많이 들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나무 뜯으러 오고 뭐 그 약초 캐러 오고 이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도난 방지, 그게 이제 가장 이제 관건입니다. 이쪽 너머에는 여기에는 올 1년차 이제 새싹삼이죠. 새싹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난 봄에 씨앗이 이제 발화가 된 거죠. 요 삼은 4구거든요. 요거는 3구, 그 다음에 요거는 4구. 요런 삼들은 그 산양삼 전문 농장에서 씨앗을 구입했거든요. 그때 그 씨앗을 판매하는 분이 한번 맛 보라고 산양삼을 몇 뿌리를 줬어요. 맛을 보라고. 근데 그냥 저희들이 농장에다 한번 심어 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 4구로 해서 삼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요거는 산양삼 여기서 농장에 심어 놓고 한번 관찰을 해보고 있습니다.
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, I'm alright. I've seen a lot of change,
이상 산들 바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